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고래잡이 그림이 담긴 울산 반구천의 암각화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처음 발견됐던 성탄절의 선물이 시간이 흘러 우리나라의 열일곱 번째 세계유산이 된 겁니다. 송재인 기자입니다.
제사십칠 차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에서 우리 국보 반구천의 암각화가 세계유산에 올랐습니다. 천구백칠십 년과 칠십일 년 성탄절 무렵 울주 일대에서 잇따라 발견된 암각화가 오십여 년 만에 세계유산 등재의 결실을 맺은 겁니다. 신석기 시대부터 신라시대까지 육천 년에 걸친 한반도인의 삶이 고스란히 기록된 암각화에 대해 세계유산위원회는 암각화의 전통을 증명하는 독보적 증거이고 문화 발전을 집약적으로 보여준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고래잡이 바위 그림은 선사인들의 창의성이 담긴 걸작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로써 우리 정부는 열일곱 번째 세계유산을 품에 안았지만 풀어야 할 과제도 있습니다. 위원회는 등재 결정을 내리면서 암각화가 물에 잠겨 훼손되는 일이 없도록 근처 댐 수위를 낮추는 수문공사 상황을 보고하라고 권고했는데, 그만큼 줄게 되는 지역 식수를 어디서 끌어올지 대안을 아직 논의하고 있습니다.
국가유산청은 반구천의 암각화를 인류 공동의 유산으로서 가치를 지키고 잘 보존 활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북한의 금강산도 등재 결정이 날 전망인데, 우리 정부는 내년도 세계유산위원회를 열 도시로 부산이 최종 낙점될지도 아울러 주목하고 있습니다. YTN 송재인입니다.